네, 영상 하나만 오늘 마지막으로 올리겠는데요. 이번 주제는 구독자 수 늘고 싶으면 비판하는 영상 만들지 말라고 하는 분들에게 제가 하고픈 얘기입니다. 얼마 전에 제 지인이 제 채널 보고도 그러더라고요. 누구 비판하는 것 좀 올리지 말래요. 그래서 왜 그러냐고 그랬더니 특정 뭐 직업, 특정 업종 이런 사람들을 비판을 해버리면 그쪽에 속한 사람들이 당신 구독하는 거 다 스톱하고 구독 안 할 거다. 난 당신 유튜브에서 당신 그러면은 <clears throat> 먹고 살기 힘들지 않느냐 그 얘기 하더라고요. 그리고 뭐 특정 정치성향 비판하는 거 이런 것도 하지 말래요. 그냥 정치 얘기 이런 거 하지 말고 특정 직업 비판하는 걸 하지 말라는 거예요. 근데 비슷한 얘기를 제가 댓글로도 일부 분들한테서 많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며칠 전에도 저는 의사 까는 영상 올렸었죠. 그리고 이미 오래전에 로스쿨 까는 영상도 올렸고 판검사 까는 영상도 올렸고 우리나라에서 가장 인기 좋다는 노무현 대통령 대놓고 까는 영상도 올렸어요, 저는. 그렇기 때문에 그러면 당연히 당신 사람들한테 밉보이고 그러면 이래저래 유튜브 활동 힘들 거라고 사람들이 그러는데 저는 그런 거 신경 전혀 안 씁니다. 저는 구독자 수 하나도 신경 안 쓰고요. 저는 그런 영상 때문에 구독자 수가 빵명이 되면 빵명인, 빵명인 채로 계속 또 유튜브 활동할 겁니다, 저는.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제가 올린 영상에 객관적인 사실에서 벗어나거나 뭐 허위 사실이 있거나 그런 거 아니죠. 제가 왜 제 실명, 직업, 주소, 연락처 이런 거 다 까고 유튜브 하겠어요? 그만큼 저는 자신이 있어서 그러는 거예요. 제가 하는 말에 모든 법적인 책임까지 다 질 자신이 있어서. 요즘 이렇게 실명 다 까고 유튜브 하는 사람 별로 없을 거예요. 특히 개인 중에는. 잘난 사람들도요, 어떻게든지 그냥 본인은 속이려고 그러고 아예 숨기려고 그러고 그러면서 함부로 악플 달고, 뭐 대학 교수님 뭐니 이런 사람들도 제가 알기로 취미가 악플 달고 앉아 있어요, 유튜브에서. 그러면서 당연히 본인 신상은 다 숨긴 채 그러죠. 전 그런 것들 정말 경멸해요, 저는. 그리고 저는 할 말을 못하면 몸에 병이 생겨요. 그래서 유튜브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 구독자 수 걱정해 주시는 건 고마운데 저는 구독자 수보다 중요한 게 제가 하고픈 말 하는 거거든요. 그리고 저는 항상 하고픈 말 할 때 함부로 안 해요. 여러분 알아보시면 아시겠지만, 보시면 아시겠지만 다 알아볼 거 알아보고 객관적 사실에 근거해서 저는 얘기합니다. 비판을 하더라도. 그렇기 때문에 저는 모든 법적 책임이나 도의적 책임에서 저는 자신이 있기 때문에 그런 영상 올리는 거라는 거. 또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걱정해 주시는 분들에겐 대단히 고맙지만 이 채널은 하고픈 말 마음대로 하고 비판할 대상은 마음대로 비판하는 채널이기 때문에 그런 게 정 마음에 걸리시고 마음에 안 드신다면 구독 안 하셔도 아무 상관없다는 거, 취소하셔도 아무 상관없다는 거. 예, 감사합니다.